정사각형 한번 가보자고. 내부의 한 점인데 누가 정삼각형이다? A, E, D가 정삼각형이다. 그럼 이거 길이 같은 거지. 됐습니까? 그리고 얘 육십 도인 거죠. 얘들이 육십 도겠지? 육이 육십 도일 거 아니야. 근데 그 와중에 정사각형이기도 한데 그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지금 다 같은 거지. 아, 지금 이 내가 표시한 전부 다 길이가 다 똑같은 상태입니다. 여기까지 오케이? 그 다음에 이제 x를 한번 구해보라고 하는데 이 친구를 어찌 구할까 고민을 한번 쓱 해보는 거지. 얘는 직각인데 얘는 삼십 도죠. 음, 삼십 도야. 근데 이등변이야. 요렇게 생긴 삼각형이 있는데, 요렇게 생긴 삼각형이 있는데 지금 이등변을 갖고 있죠. 됐나? 그럼 표시를 또 해보자. 얘가 삼십이니까 이거 두 개 합쳐가지고 백오십이 나와야겠죠. 따라서 얘는 칠십오 도인 거라. 이것도 나왔네. 오케이, 여기도 칠십오 도이겠지만 일단은 x를 구하기 위해 찾아가고 있어요. 자, 그리고 또 보자고. 아, 봐봐. 여기 지금 반으로 착 갈랐지. 이렇게 맞아? 그러면은 여기는 사십오 도가 되겠죠. 오케이. 여기도 사십오 도가 되겠죠. 아, 그러면 이제 끝났다. 봐봐라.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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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칠십오 도였잖아. 그럼 칠십오 도에서 빼지 누구를? 사십오 도를 빼는 거죠. 그게 바로 x의 각도다 이 말인 거죠. 따라서 x는 삼십 도네. 됐습니까? 오케이, 좋아요. 넘어갑시다. End.